エーテルストライク。
세계 최강의 왕국 실베르, 그 왕국을 건국한 최강의 영웅왕이 있었으나 기력이 다해 임종을 맞이하려 했으니
イングリス。
おお、お懐かしゅうございます。女神アリスティア様。
あなたは人々のために真によく働いてくれました。故に私は今日、あなたのこれまでの多大なる功績に対し報いたいと思います。
한평생 국가를 위해 모든 걸 바쳤던 영웅왕, 무를 위해 온전히 힘을 쏟지 못한 것에 아쉬움이 남았고 오로지 강해지기만을 목적으로 환생을 합니다. 그렇게 아기가 되어 무사히 환생했으나 문제가 있었다면
将来きっと可愛らしい女性になりますわ。
女の子だと。
여자애로 환생하긴 했지만 다시 태어나도 여신의 가호는 그대로 남아있었죠.
世界のすべてのものはエーテルにより構成されている。それを操るということは世界を意のままに操ること、すなわち神の力である。
生まれ変わってからエーテルを操るものが見当たらない。
즉, 이 세계는 마술을 다루지 못하는 좆밥들의 세계라는 것.
魔石獣？
마석수라 하면 대충 흉악한 몬스터인데 습격을 피하기 위해 오지게 도망치는 어머니였죠.
母上、叔母上、ご無事でよかった。クリス、もう大丈夫だからね。
ここで騎士団が魔石獣を追い払ってくれるのを待ちましょう。
悔しいです。僕もすでにルーンを授かった身だというのに、ここで見ているだけとは。
룬이라는 건 또 뭐야?
몬스터와 싸우기 위한 무기 아티팩트를 다루기 위해 필요한 것이었는데 기사가 되려면 필수였죠.
あれも前世にはなかったものだ。
하지만 그 순간 꼬맹이의 바람을 들었는지 쳐들어온 몬스터. 아이들을 맡긴 뒤 어떻게든 싸워보는 이모님이었지만 데미지가 1도 박히지 않았으니
ラニ、クリス、ごめんよ。少し待ってて。
용감하게 몬스터를 향해 돌진하는데 뭐 꼬리 한 번 휘두르면 가볍게 날아가는 둘이었죠.
エーテルストライク。
아니 진짜 개사기죠. 시간이 지나 5살 소녀가 된 여주, 사촌인 라니도 함께 5살이 되었죠. 라파엘 역시 훌쩍 커서 강한 기사가 되었는데
やあ、デューク様、失礼いたしますよ。
本日の剣術試合を行うランバー商会の皆さんだ。
근데 어째 람바상회에서 온 꼬맹이가 기사단을 박살내기 시작했으니
騎士様たち、ちょっと体がなまってるんじゃないですか？
あの子供、本番になったら急に強くなったな。
おそらくあの子供、間合いの取り方が並外れているのだろうな。
本気で言ってるのか？
どう見てもあれは魔術だろう。
그렇습니다. 마술이 없는 이 세계에서 혼자 치트 놀이를 하고 있었던 것.
ラール殿、次は僕がお相手します。将来の聖騎士様と戦えるとは光栄の至り。正々堂々と勝負させてもらいます。
何をしらじらしい。
따라서 호기롭게 덤비는 라파엘. 기사단 최강이니만큼 몰아붙이는 그였지만 마술 앞에선 모두가 평등했으니
そこまで。
いや、さすがは将来の聖騎士にして次期領主様。他の騎士様たちとは格が違います。
조리돌림까지 모지게 해버리는 새끼. 아, 이건 참교육 해줘야겠죠.
最後に私にも稽古をつけてくれませんか？
물론 인형놀이나 하라는 그였지만
ではあなたが密かに行っていることを暴露しますわ。
俺が何してるって言うんだ。痛い思いしても泣くなよ。
그렇게 둘이 대결이 시작되었고 시작과 동시에 디버프 마술을 거는 상대였으나 가볍게 튕겨주는 건 물론 핸디캡으로다가 눈을 감고 상대해주는데 공격 한번 가볍게 피한 뒤 등 마사지 한번 해주면 그냥 뭐 탈탈 털린 상대였죠. 시간이 지나 1년 뒤 세례를 받으러 왔는데
洗礼とは騎士になるためその身にルーンを授かる儀式である。強いルーンほど強いアーティファクトを扱うことができる。
라니가 얻은 룬은 강력한 상위룬이었고 이어서 여주 역시 세례를 받는데
これはマナの流れを固定化し刻印するためのものか。
그렇습니다. 이 시대의 사람들은 마나를 다루지 못하기에 룬을 새겨서 마나를 고정화한 뒤 무기를 다루는 것이었죠. 즉 에테를 다루는 여주에게는 불필요한 장치라는 것.
何も起きませんでした。
バカな、イングリスが無印者だと。
ルーンがなければ正式な騎士にはなれん。
父上、がっかりさせて申し訳ありません。ルーンがなくともできることはあります。ラニは立派な騎士になれるでしょう。私はその重騎士としてそばに仕えようかと。
가족들 입장에선 안타까우면서 기특해 보였지만
出世をせずに最前線で腕を磨き続けることができるなんて、なんと素晴らしい。
시간이 지나 12살이 된 주인공들, 귀족들이 참여하는 야회에 참석했는데
ご紹介申し上げる。娘のラフィニアと姪のイングリスでございます。
君らがラファエルの言っていた妹ちゃんたちだな。
이 녀석은 라파엘과 함께 성기사로 활동하는 녀석이었고 잠시 잡담을 나누던 중 하이랜드에서 온 사자를 소개시켜준다는데
いやー、久しぶりだな。
イングリス。
ラール殿？
그렇습니다. 이전에 박살내줬던 상대가 하이랜더라며 찾아온 것.
하이랜더가 대체 뭔데?
하이랜드라고 하는 높은 귀족들만 사는 섬이 있는데 그곳에 사는 귀족을 하이랜더라고 부르고 있었죠. 대형 상해의 아들답게 돈이 어마무시하게 많았고 그냥 그 지위를 사버린 것이었으니 개석창인성의 높은 지위까지 그냥 지 맘에 안 든다고 사람 한 명을 불태워버립니다.
どういうことだ。
ラール様が私によとぎをせよと命じられまして、私が戸惑っていましたらシオニ教が割って入ってくださって。
심기에 거슬리자 마술로 불태워버렸던 것.
以前剣術の試合の時にも魔術を使っていたが、おそらくハイランダーから与えられたのだろう。
さあ、そこの女騎士に命じろ。僕の言う通りにしろと。己の保身のために部下を売ってみせろ。
아, 미친 또라이 새끼죠.
ラール殿、歪みましたね。私はあなたを軽蔑します。
역시나 기가 막히게 이니시 걸어주시는 여주님.
ラール殿は私に恨みがあります。いずれは手を出そうとしたはず。だったら初めから私でいい。
いいとも。では後で僕が滞在している館へ来い。一人でな。僕のプライドを打ち砕いたあの女、今度こそ屈服させ征服してやる。
따라서 밤늦게 저택으로 향하는 여주였는데 그곳을 막는 기사 한 명이 있었으니
逃げなさい。レオンから聞いたわ。助けに来てくれたんですか？
룬도 없는 여자애가 미친놈을 상대하러 간다니 막으러 온 것인데
いいから帰りなさい。そうはいきません。聞き分けない子ね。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手合わせしていただけるということですね。仕方ない。ちょっと驚かせて帰らせるしか。どういうこと？聖騎士と変わらない私の攻撃を。もう止めないわ。行きなさい。それだけのマナがあるなら自分の身は自分で守れるでしょ。
그 순간 강력한 기술이 그녀를 강타했으니
レオンさん？
私たちを裏切るつもり。
まあそういうことになるのかな。
하이랜더의 행패를 더 이상 볼 수 없었던 이 녀석, 성기사고 뭐고 다 때려치우고 레지스탕스인 철혈세 여단에 들어간 것이었죠. 성기사 출신답게 강력한 아티팩트를 가지고 있었고 여주와 한판 겨루는 레온이었는데
お待たせしました。
뭐 그냥 무기도 없이 참교육을 해줬으니
ロニ
魔石
ラニ、大丈夫？
ありがとう、クリス。ラニ는 왜 여기 있는 거야?
여주가 걱정되어 라알에게 갔던 라니였지만
あいつ急に苦しみ出してあんな姿に。
あれがラール殿だって。
俺が奴に一服盛ったのさ。
レオン。
레지스탕스 아니랄까봐 몬스터로 변하도록 약물을 탄 이 새끼 일 크게 벌려놓고 도망가는 레온이었고 이대로 가다간 막대한 피해가 발생할 것이 분명했기에
一撃で仕留めるにはやはりあの手しかあるまい。よし、決めた。エリスさん。え？蹴ります。わあ、さすがエリスさん。私の力であんなところまでは。合わせてください。
여주가 도시 밖으로 걷어찬 이유는 곤약 뭐 에너지 파로다가 한 방에 보내기 위함이었죠. 와, 진짜 another level이죠. 그로부터 다시 시간이 지나 15살.
15歳になったイングリスとラフィニアはこの日王都へと旅立った。王都カイラルにある騎士アカデミーに入学するためである。
왕도로 가는 한 달간의 여정. 마을이란 마을은 오지게 들러 식도락 여행을 하는 둘이었는데
この町の領主様ってハイランダーなんですか？ひどいこととかされてないですよね。
とんでもない。町の人はみんな感謝しているくらいです。
하지만 음식을 너무 처먹은 덕에 돈이 슬슬 부족했으니
でしたらお城からの募集に応募してみては。
募集？
領主様が魔石獣に備えて新たに騎士や傭兵を募集しているんですよ。
개싼 먼치킨 주인공들답게 채용시험은 뭐 가볍게 통과였고 성의 목욕탕에서 느긋이 목욕을 하고 있었는데
町に入ってから気になっていたが、マナの流れに違和感を覚える。微弱だが人々のマナが足元から引っ張られているというか。
그곳에서 우연히 영주님을 마주칩니다.
お二人はいつまでこちらに？
何か？
お二人のお力をお借りしたいことがあって。
하이랜더지만 인성 최고의 영주 누나. 부패한 기사들을 얼마 전에 대량 해고했는데
その元騎士たちが最近徒党を組んで怪しい動きを見せているのです。
따라서 그들의 아지트에 쳐들어가 일망타진을 하려고 하는데 오히려 그걸 역이용한 상대들이었으니 거기다 위풍당당하게 등장한 새로운 누나는
この存在感、エリスさんと同じハイラル・メナス。
강한 상대를 만나 너무나 기쁜 여주. 그녀와 한판 벌이기 시작하는데
槍を繰り出しながらも常に自分の間合いを維持。見事。後がありませんよ。いい攻撃ですね。
거의 뭐 가지고 노는 여주였으나 진심 모드를 발동해 숨겨둔 기술을 사용하는 이 녀석. 차원 기술을 통해 미친듯이 공격하는 상대였지만 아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결국 도망가는 상대였고 기사들의 제압도 순조롭게 완료했습니다.
昨日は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お二人のおかげで無事、こちらの被害もなく済みました。お二人に話しておきたいことがあります。ついてきていただけますか？
그녀가 데려간 성 깊숙한 곳엔 마나를 모으는 거대한 마법진이 있었죠.
ハイランドの中核となるもの、浮遊魔法陣です。
리얼로다가 미친 이기적인 하이랜더 새끼들 부유마법진을 통해 지상을 빼앗으려는 계획이었으니
空に飛んでっちゃったら住んでいる人はどうなるんですか？
町を出るか、ハイランドの奴隷になるか。
같은 하이랜더로서 도저히 용납할 수 없기에 주인공들에게 털어놓는 것이었죠. 하지만 그날 밤 라알과 같이 몬스터의 모습이 되어버린 영주 누나, 레지스탕스의 파우더 때문이었죠.
問題はいつ。
ざまあないね。ハイランダーなんて消えちまいな。
알고 보니 영주의 차에 몰래 타놨던 미친 아줌마였죠.
私の息子はハイランダーに殺されたんだ。地獄に落ちろ。
응? 지옥에 떨어지는 건 자기였고요. 그녀를 막기 위해 상대하는 여주였는데 다시 등장한 낮에 봤던 빨간머리 누나, 이 녀석도 레지스탕스로서 하이랜더를 처리하러 온 것이었죠.
あなたは？
我はケツテスタ旅団を率いる者。名など持たぬゆえ好きに呼ぶがいい。
저까지 말하며 상대하는 여주였지만 생각보다 오지게 강한 이 녀석. 그를 상대하고 있던 중 어린아이들이 영주 누나를 찾아왔고 그러자 괴로워하며 자결하려 했으니
何をしている。潔く死なせてやればよかったのだ。
セイリーン様にはまだ意識が残っています。このまま死なせるわけにはいきません。
いいだろう。では取引だ。終わったら君たちは速やかにこの町を去る。我々は浮遊魔法陣を破壊するが、その邪魔をされては厄介だからな。
わかりました。
얼음 마술을 발동시켜 그녀를 얼려버렸고 여주의 기술에 감동받아 그걸 다시 축소시켜주는 이 새끼.
この光、エーテル？ではこの男もディバインナイト。この世界にはその気配がないと思っていたが。
기가 막힌 기술로 영주 누나를 넘겨주는 상대였죠.
セイリー様、行かないで。いつかきっとセイリーン様は戻ってきます。
だからみんなは仲良く生きて。
バイバ
그렇게 다시 여행길에 오르는 주인공들, 과연 이들의 모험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까지 영웅왕 극한의 무를 위해 전생하다였습니다.